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교재로 시작을 합니다. 만약에 이 화면에 글자가 좀 작다고 생각하시면 수업 시간에 나중에 좀 앞으로 좀 옮기시는 것도 좋고, 여기서 좀 더 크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너무 가독성이 책하고는 좀 다른데 한 두, 텍스트를 좀 두 개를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엠에스 워드 많이 쓰죠? 엠에스 워드로 하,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로 하는 것도로 방법은 있는데 그건 필요하면 쓰는데, 제가 엠에스 워드로 그냥 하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보는 책 있잖아요. 그 원고를 그대로 가져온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찾기도 쉽고 어, 마킹하기도 편하겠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면 이제 화면이 보일 것 같고, 어, 자, 제가 어, 그라운드 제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라운드 제로는 여러분들이 좀 읽으시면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제 의미는 뭐냐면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안내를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국제거래법이 뭔지, 그 다음에 국제거래법의 뭐 개요 이런 것을 설명했는데 딱 하나만 알고 있어요. 일단 국제거래법이라고, 그러니까 변호사 시험의 국제거래법이 아니라 그냥 국제거래법이라고 할 때 국제거래법은 뭐냐면 국가 사이에, 영어로 얘기하면 cross border, 더 많이 얘기하면은 뭐 transnational. 근데 요새는 트랜스 말 잘 안 쓰는 것 같아. 트랜스젠더 얘기가 너무 많이 하니까 이 트랜스 이게 별로 어감이 안 좋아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아, 트랜스젠더를 제가 그 사람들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트랜스라는 말은 요새, 요새는 크로스를 말 많이 쓰고, 아니면 인터내셔널. 그러니까 국제라는 국, 국, 결국은 국경을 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기업은 삼성 같은 경우는 국경을 넘는 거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에 삼성은 뭐 내 생각에는 한 해외법인이 한 오십구 개 나가 있을걸? 그리고 다국적 기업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와 있는 뭐, 어? 다국적 아이비엠 이런 사람, 이런 회사는 지금은 국가를 초월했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 간의 상업적 거래를 규율하는 법률 체계를 보통, 어, 국제거래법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거래라는 말 자체가, 어, 그런 뜻이에요. 뭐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물품, 서비스, 지적재산권, 투자, 심지어 금융, 이런 것들을 다 국제거래법의 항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국제거래법을 하는 저로서는 지금 머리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왜 그럴지 알아요? 우리 트럼프 형님 때문에 그래요. 이 트럼프 형님이 조지아에 거기 온다에 막 그 불가항력적인 사태를 해갖고 막 엔지니어들 다 구속하고 막 그랬잖아요. 아, 구속은 아니야. 그건 구금이지. <laughs> 구속 뭐 심사도 안 하고 그냥 일단 들어가 넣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국제거래에 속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왜 어렵냐?
국제거래에서 가장 위험한 위험이 옛날에는 자연재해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디서 지진이 났다. 근데 요새는 사람이 무서워. 난 가장 무서운 게 <laughs> 트럼프야. 뭘 할지 모르겠으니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트럼프가 그냥 사람이 아니라 대통령이잖아요, 그 나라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관세를 막 올려. 여러분 지금 여러분 혹시 얘기는 들어봤어요? 더블유티오가 뭔지 아세요? 당연히 아시죠, 그죠? 여러분 중고등학교, 대학교 때 더블유티오, globalization 얼마나 공부했어요? 어디 갔어 지금 더블유티오? 그냥 없어졌어. 그렇죠? 조지아 공장 거기 보면 이게 더블유티오고 뭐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뭐 설명이 안 돼. 또 하나의 뭐냐면 헌법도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헌법도 뭐 막 그 헌법 공부하는 분들도 막 헌법 초유의 사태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혼란의 시대야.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제가 이 말씀은 이제 요, 요까지만 하고, 자, 국제거래법은 어, 아, 조지아 공장도 국제거래법 관련이구나. 맞아요. 왜냐하면 그 직원이 거기서 일할 수 없도록 한, 만든 그게 불가항력이냐 아니냐? 제 생각에 불가항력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 그 투자 계약상 투자가 한 지금 두세 달 지연될 거라고 최소한 공정이 그, 그, 그 공장 건설이. 그럼 어떻게 될까요? 기존 그거 관련한 어? 그러니까 수, 수조 원의 그 공장 딜이 지금 그 뒤쪽 계약에서는 완전히 망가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변호사들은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야, 이거를 해갖고 우리가 이자 더 내야 되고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누구 책임이냐? 어? 그러면 그, 그 미국 정부에다 책임을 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혀 안 그래요. 그 바로 이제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갑자기 머리가 아프죠? 아, 내가 변호사 시험 공부하러 왔는데 왜 어려운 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변호사 시험은 줄었다. 변호사 시험 과목으로서의 국제거래법은 뭐냐? 자, 제가 요 색깔로 지금 요 색깔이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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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늘색. 하늘색은 제가 설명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면에서 하늘색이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교수님이 뭐 생각하려고, 뭐 설명하려고 저기를 다 한 거구나. 그런 거예요. 여러분 책에서도 이걸 보시면 돼요. 변호사 시험 과목으로서의 국제거래법은 뭐냐? 국제거래법 중 씨아이에스제하고 국제사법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한 조지아 공장은 이제 머리에서 지워도 돼요. 왜? 씨아이에스 대상도 아니고 국제사법 대상도 아니야. 네? 거의, 거의, 거의. 왜냐하면 저기 그 구금대가 한 거에 대해서 뭐 책임이 있는지 회사가 뭐 그런 것들은 좀 있는데 회사가 비자를 안, 제대로 안 만들어져 가서 구금을 당해갖고 나, 나라면은 어, 엘지 거기에다가 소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씨 가라고 그래서 내가 같이 내가 가서 구금 당하라고 내가 갔냐. 니들이 비자 안 해줘가지고 내가 가서 어? 일주일 동안 어? 쓰레기 같은 거 먹고 어? 막 그래요.
<laughs> 거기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국제거래법에 관한 상관은 아니야. 그거는 이제 근로기준법상이나 뭐 하여튼 근로관계 계약법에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내용들은 지나가세요. 여러분들이 아 지나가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제 수업에 관한 한 제가 강조하지 않을 거고 여러분들이 할 게 있고 제가 할 게 있잖아요. 읽어보세요. 하여튼 이전 책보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업그레이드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됐어요. 그러니까 읽어보세요. 그리고 읽어버리고 버리세요. 머릿속으로 다 이해해버리시고. 그러니까 읽고 이해하면 다시 안 읽어도 되죠. 그거예요. 그래서 쭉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책을 쭉 넘어가다가 뭐 준거법 결정 이런 거를 왜 썼냐면 씨아이에스지인데 여러분이 어, 씨아이에스지 국제매매법과 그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 과목이 국제사법인데 요거를 다 공부하고 나면 나중에 둘이 섞여. <laughs> 그럼 여러분들 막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 번 문제는 씨아이에스지고 일 번 문제가 사실은 국제사법이잖아요. 근데 막 국제사법 문제 풀려고 어 이거 씨아이에스지인가 막 이렇게 헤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르지 말라고 둘의 관계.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또 제가 오늘 이따가 보여드릴 건, 보여드릴 건데 제가 세이, 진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이 꽤 있는 것 중에 뭐냐면 씨아이에스지를 실제로 어, 계약에다 구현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래갖고 실제로 샘플 계약서를 하나 가져왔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한참 얘기하다 보면 여러분 그럴까? 이건 법이고 그러면 진짜로 해외 사업하는 이 사안에 나오는 것처럼 무슨 계약을 해요? 라고 여러분들이 궁금해야 돼. 사실 공부를 하면. 근데 궁금 안 하고 그냥 법만 들였다 공부하고 실제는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계약서를 제가 가져와 봤어요. 친절하게 한글로도 해석도 했고 해놨어요. 근데 이거 이 계약의 특징이 뭐냐면 씨아이에스지의 상당 부분들의 내용들을 기반으로 했어. 그러면 이게 수업하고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 그렇게 하는 거로 보고. 자, 여기에 근데 이제 계약서에서 제가 한 가지만 볼게요. 몇 조를 보냐면 어, governing law를 한번 볼 거예요. 자, 페이지 십삼 페이지. 요 페이, 프린트물 십삼 페이지에 보면 governing law라고 나옵니다. 이십구. 이십구 일. This agreement and any non-contractual obligation arising out of or in connection with 이 arising out of 여러분들이 국제계약을 하게 되면 뭐뭐로부터 발생하는 뭐, 그러니까 뭐뭐와 관련된 계약, 뭐뭐에 대한 계약 할 때는 arising out of or in connection with 이 말을 엄청 많이 씁니다. Are governed by the 씨아이에스지. 이게 뭐라고 했어요? 이 계약은 씨아이에스지에서 규율된다. 아주 딱 표시를 했죠.
그러면 이게 물품 매매 계약이에요. 자, 우리나라에서 반도체를 지금 미국으로 수출하는 거래인데 씨아이에스지를 적용하기로 했어요. 예? 이 계약서를 이렇게 썼다고 쳐봐요. 그럼 국제사법상 문제가 될까 안 될까? 전혀 문제가 안 돼. 국제사법은 공부할 필요도 없어. 왜? 국제사법에서는 사십오 조에 뭐라고 했어요? 당사자가 합의한 법이 준거법이 된다요. 당사자가 이렇게 계약에다가 해, 했어. 그러면 더 이상 여러분 이게 뭐 객관적 연결이 되냐, 불법행위가 뭐가 연결되냐 이런 거 고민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실제 계약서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다음에 이십구의 이를 볼까? Matters governed by but not expressly settled in the 씨아이에스지. 여기서 다른 얘기를 해. 근데 씨아이에스지에서 govern되지 않는, 규율하지 않는 matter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 어떻게 될까? 이때 국제사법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